아, 각각 가격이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그렇구나. 총 30개 그렇구나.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사야 되고 총 금액이 얘니까 얘가 기본식의 베이스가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 다음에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과를 X.
네.
그럼 이제 감은 그렇지.
30 빼기 X.
이제 이렇게 들어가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보자. 총 금액이니까 한 개가 얼마냐면 1,500원이죠? 얘는 1,500 X 더하기 1,200원에 사과 개수, 아, 감 개수 이렇게 되겠죠?
X. 30 빼기 X.
자, 그 다음에 얘 금액이 이렇게 일단 기본 세우고 이것만 세우면 안 돼.
42,000.
아까 내가 뭐 하라고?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사야 돼. 사과를 감보다.
어.
이걸 꼭 세우세요. 알겠니? 답에는 이상이 없을지 몰라도 서술형 할 땐 틀려요. 알겠죠? 자, 이제 계산만 해볼까? 자, 이거 계산할 때 공 지우자. 최소로 간소화해서. 자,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. 그러면 15x 더하기, 아, 야, 이거 또 3으로 나누자. 3 나눠지죠?
네.
5, 3, 4, 12. 자, 여기는 3, 1은 3.
4. 1, 3.
이렇게 공 하나 있죠? 오케이. 자, 한번 정리해볼게. 자, 5x 더하기 120 빼기 4x에다가 140이네. 그럼 정리하면 x가, 자, 넘어가니까 20. 자, 이것도 정리해야지, 이거. 자, 얘는 정리하면 몇이니?
15.
X가 15. 그래서 여기다 딱 갖다 붙이면 끝. <clears throat> 이해돼요? 자, 근데 최대니까 20개겠네요.
근데 최대 개수.
그러니까 봐봐. 이거 안 따져도 답은 맞죠?
네.
답은 맞는데 이걸 안 써주면 서술형한테 틀려요? 그러니까 이런 거 꼭 체크해놔.
예. 아.
알겠죠? 자, 연습!